Wow.
와, 이거 뭐야 이거.
Welcome 샌드박스 게이밍.
크긴 하다.
일단은 우리가 여기 쭉 들어갔을 때 일단 여기는 화장실이고, 우리가 여기는 새롭게 사용할 연습실 겸 뭐 보조 공간이고, 우리가 여기 아마 메인 연습실이 될 것 같아요.
뭐 현기증 난다. 너무 커서.
메인 연습실. 커튼 한번 열어볼게요.
전망? 전망?
한번 전망을 보면 여기가 여기 테라스.
와, 여기서 고기 구워 먹을게요.
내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우리가 예를 들어서 피드백도 여기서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는 되게 다용도실이야.
좋다.
우리가 여기서 회의도 그냥 하고, 여기서 뭐야 우리가 야식 같은 거 좀 먹을 거 좀 생각 중이고, 이런 데서 좀 편하게 먹고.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은데 집?
그리고 여기 주방. 근데 여기 주방 쭉 보조 주방. 그리고 여기가 이제 좀 쉴 수 있는 공간, 보조 주방이 있고, 그다음에 대망의 방인데 숙소. 일단 여기는 선수 한 명 하고 2층 침대가 와서 이제 셋이 쓸 예정입니다. 어때? 형 침대 한번 누워봐. 허리 아픈 너를 위해 회사에서 준비한 거야.
아, 누워볼까? 왜 털 떨어졌어요? 내 털인가?
싫어하냐? 아, 야, 안 어울려. 너 나와라.
어때 침대 어때?
아, 나쁘지 않아요.
침대 어때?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세 명이서 여기가 아마, 여기가 내 생각에는 장겸이랑 우태 이렇게 아마 민나 이렇게 셋이 아마 여기였던 것 같아.
이거 벗고 올라가 봐야지.
이었으면
우리 침대 가져간다 했잖아. 이 방에 침대 있는, 이 방에 침대 있는데?
그치. 아마 저쪽으로 갈 것 같아.
그 침대?
침대가. 우리 여기서 이제 야 막내 둘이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편하게 들어가면.
제일 먼저?
아! 아! 아!
어때? 수혁이 먼저. 숙소 어떤 거 같아?
근데 놀러 온 것 같다.
상당히 좋네요.
상당히 좋네요.
소감 뭐 굳이 말해야 됩니까? 이거 뭐? 이거 그냥 아주 지리네요. 네.
<laughs> 장겸이 네 얘기 좀 해줘봐.
너네 집 어디야?
어때?
좋네요.
따봉? 대표님한테 따봉 한번 보여줘야지.
유성스?
그럼 샤워는 어디서 하죠?
야, 이거 좋은데?
전 숙소 이름은 어때요?
아무래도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진님, 저희 옆동 같은
비교 안 돼요?
이게 바닥이
fate 선수 어디가 제일 숙소 마음에 들어요? 여기?
다 좋긴 한데 소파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소파가 제일 좋아요?
네.
거기 장겸 선수도 마음에 들어 하잖아요.
장겸이 형이요?
네.
요즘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코코 코치님 어떤 것 같아요, 숙소? 여기?
네?
둘러보셨는데 어떤 것 같아요?
거기 따뜻해요?
제가 있었던 팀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숙소가.
아, 제일 좋아요?
네.
얼마짜리예요?
레전드인데?
근데
침대 어때요, 거기? 어떤 것 같아요?
아, 침대 너무 푹신해요. 이 침대 쓰고 싶어요.
하나 사고 싶은데. 진짜 개좋네.
뭐 어지러워. 난 여기 못 있겠어요.
고소공포증 있어요?
저 약간 있어요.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뭐 있는데요? 어? 아이언맨 뭐예요, 근데?
콘센트.
콘센트가 이렇게 이렇게
오, 뭐야 이거? 이 김치 냉장고. 이것도 똑같이. 그럼 이건 뭐죠?
이게 다 냉장고야 전체가 설마? 우와.
그럼 이건 뭐야? 똑같이 냉장고겠죠?
Oh my god. 없어도 이런
이건 뭐죠? 저 위에는 어떻게 해요?
저기는 사다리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아예 안 열리는 건가? 그냥?
장겸 선수 보고 열어달라고.
장겸이 형! 장겸이 형!
아, 숙소 좋네요. 숙소 좋아요. 저 다시 봤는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는 건 처음인데.
와봐요 빨리!
여기가 감독님 방인 것 같은데 어때요?
네.
보니까?
여기 딱 이러고 있으면 좋은데요? 어서 오시게.
여기가 이제 감독님 면담실. 예를 들어서 장겸이 내가 딱 이러고 있으면 너가 이제 감독이라고 치고 내가 이제 노크하고 들어오잖아.
영어 들어와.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인성이 이렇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걸 체크하기 위해서 한 건데 이렇습니다.
아.
언제든 코치를 이제 넘볼 수 있는 시공입니다.
여기가 한강이 보이는 욕실.
아, 욕실이구나.
럭셔리한 욕실.
한번 욕실 뭐라 해야 되지? 시뮬레이션 해보실래요?
와, 그림 너무 멋있다. 사장님 와인 한 잔 갖다 드릴까요? 여기는 의상실.
나 왜 불렀냐?
네? 저 언제 불렀어요? 저 위는 어떻게 해요?
장겸 선수 보고 열어달라고.
장겸이요! 왜요? 형님 눈치를 봐요. 하던 대로 해요.
검수 선수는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집에서?
저요?
네.
저 테라스.
테라스?
네.
바깥에 풍경 보는 거 좋아해요?
네.
바람 쐬는 거 좋아하는구나. 재혁 선수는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좀 그냥 집 전체적인 구조? 뭔가 좀 그냥 일반 집 같지 않고 진짜 연습하는 공간 같아요. 여기까지는 좀 사람 사는 집에다가 이제 연습실로 꾸며놓은 느낌인데 여기는 연습실 같아요. 그냥. 뭔가 힘들 때 여기 딱 보면서 마음을 계속 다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너무 좋은 숙소라서 저희도 사실 약간 얼떨떨한데요. 뭐 잘 쓰겠습니다. 뭐 잘 사용해서 2020 시즌 샌드박스 게이밍 더 높이 비상할 수 있도록 저희 뭐 선수들 그리고 저희 코칭 스태프 다 최선 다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샌드박스 화이팅!
존냐의 모래시계.
종갓집 김치?
또 예비군 온 기분인데요?
실제 도로 운전하는 것처럼 할 테니까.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잇몸 천사 김재현입니다.
웃어줘, 한번 웃어줘, 웃어줘.